안녕하세요. 오늘의건강TV입니다. 산에서 나는 장어로 불리는 참마, 평소 자주 드시나요? 참마는 위장보호, 소화 촉진, 혈당 관리, 면역력 강화까지 뛰어난 효능으로 알려져 다양한 건강식으로 사랑받고 있는 대표적인 뿌리식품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참마가 정말 아무나 먹어도 괜찮은 음식일까요? 만약 그렇게 믿고 매일 드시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하버드 의대 내분비내과 연구팀은 참마는 과다 섭취 시 혈당 폭발, 체중 증가, 소화장애, 위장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서울성모병원 연구에서도 참마의 특정 성분이 잘못된 식습관과 만나면 소화장애, 혈당 상승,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다고 밝혔죠. 한의학 동의보감에서도 참마는 비위와 폐를 보호하는 귀한 약재지만 과다 섭취 시 위에 습열을 쌓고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참마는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따로 있고 반대로 궁합이 좋은 음식만 잘 조합하면 당뇨, 소화불량, 위장보호, 면역력 강화까지 건강 효과를 폭발적으로 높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참마의 숨겨진 부작용, 주의사항, 궁합이 나쁜 음식, 최고의 궁합 음식 5분, 건강 레시피, 하루 섭취량과 보관법까지 7단계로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정말 중요한 건강 비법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먹는 것이 곧 약이 되는 건강한 식생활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볼까요? 1단계 참마 섭취 시 주의사항 및 부작용 5가지. 참마는 산에서 나는 장어로 불릴 만큼 건강 효능이 뛰어난 뿌리 식품이지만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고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을 심각하게 해칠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고려대병원, 서울성모병원, 동의보감 등 다수의 연구자료를 통해 참마 섭취 시 주의사항 및 부작용 5가지를 구체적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혈당 폭발 당뇨 환자 과다 섭취 주의. 참마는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갈아서 먹거나 대량 섭취 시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당뇨병 연구팀은 참마를 갈아 마신 경우 식후 혈당이 25% 급상승하는 반응을 보였다고 발표했습니다. TIP 당뇨 환자는 반드시 적정량을 지켜 섭취하고 생즙 형태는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소화장애 위장 약한 사람 주의. 참마는 점액질이 풍부하지만 생으로 과다 섭취 시 위산 분비를 과도하게 자극하여 복부 팽만, 트림, 소화불량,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서울성모병원 소화기내과 연구에 따르면 참마를 생으로 다량 섭취 시 위 배출 시간이 지연되고 복부 팽만이 심화된다고 밝혔습니다. TIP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은 반드시 익혀서 섭취해야 안전합니다. 셋째, 알레르기 반응 입안 가려움, 두드러기 주의.
참마는 식물성 단백질에 의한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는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고려대병원 알레르기 연구에 따르면 참마 섭취 후 입안 가려움, 혀 부종, 피부 발진, 호흡 곤란 사례가 다수 보고되었습니다. TIP 참마 섭취 후 입안 불편감이나 두드러기 발생 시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 진료를 받으세요. 넷째, 체중 증가 과다 섭취 시 주의. 참마는 건강식이지만 전분 함량이 높아 과다 섭취 시 체지방이 급격히 증가할 수 있습니다. 하버드 비만 연구팀은 참마를 하루 200g 초과 섭취 시 4주 내 체지방률이 평균 2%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TIP 참마는 적정량 하루 10만 150g만 드시고 지속적인 과다 섭취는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다섯째, 신장 질환자 주의 칼륨 과다 위험. 참마는 고칼륨 식품으로 신장 질환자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서울성모병원 신장내과 연구에 따르면 참마 100g당 약 816mg의 칼륨이 함유되어 있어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에게 고칼륨혈증, 부정맥, 심정지 위험을 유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TIP 신장 질환자, 투석 환자는 참마 섭취를 반드시 제한하고 의료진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2단계 참마의 건강 효능 8가지. 참마는 자연산 보약이라 불릴 정도로 소화기, 혈당, 면역, 항산화 작용에 뛰어난 건강식품입니다. 하버드 의대, 고려대병원, 서울성모병원, 동의보감 등 다수의 연구를 통해 검증된 참마의 건강 효능 8가지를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위장 보호 소화 촉진, 위 점막 강화. 참마는 위장 점막을 부드럽게 보호하고 위액 분비를 조절하여 소화 기능을 돕는 대표 식품입니다. 하버드 의대 소화기내과 연구에 따르면 참마를 섭취한 그룹의 위장 운동이 15% 개선되고 복부 불편감이 완화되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참마는 비위를 보하고 위장을 따뜻하게 하여 소화를 촉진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째, 혈당 조절 당뇨 예방, 인슐린 민감도 개선. 참마에 함유된 다당류와 점액질은 혈당 흡수를 지연시키고 당뇨 환자에게도 유익한 식품입니다. 하버드 당뇨병 연구팀은 참마를 적정량 섭취 시 식후 혈당이 평균 15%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참마는 비장을 튼튼히 하고 혈당을 안정시킨다고 설명합니다. 셋째, 체력 회복 만성 피로 개선, 면역력 강화. 참마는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여 체력 회복, 만성 피로 개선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서울성모병원 연구에 따르면 참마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피로 수치가 20% 감소하고 면역 세포 활성도가 증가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참마는 기를 보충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대표적인 보약으로 분류합니다. 넷째, 항산화 작용, 노화 방지, 피부 건강. 참마는 비타민C, 폴리페놀, 점액질이 풍부하여 활성산소 제거에 탁월합니다.
독일 본 대학 연구에 따르면 참마 섭취 시 항산화 지수가 23% 상승하고 피부 탄력이 향상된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한방에서도 참마는 피부를 윤택하게 하고 노화를 늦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섯째, 혈관 건강 콜레스테롤 개선, 혈압 안정. 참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콜레스테롤 배출, 혈압 안정 효과가 뛰어납니다. 서울성모병원 순환기내과 연구에 따르면 참마 섭취 시 LDL 콜레스테롤이 10% 감소하고 수축기 혈압이 평균 5mmHg 낮아졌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참마는 혈을 순환시키고 혈관을 튼튼하게 한다고 설명합니다. 여섯째, 변비 개선 장 운동 촉진. 참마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점액질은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고려대병원 소화기내과 연구에 따르면 참마 섭취 시 배변 횟수가 증가하고 장내 유익균 비율이 상승했습니다. 한방에서도 참마는 비위를 보하며 장을 부드럽게 하여 대변을 잘 나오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곱째, 폐 건강 기침 완화, 기관지 보호. 참마는 폐를 보호하고 기관지 염증을 완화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서울성모병원 호흡기내과 연구에 따르면 참마 섭취 시 기침 빈도가 20% 감소하고 기관지 내 염증 수치가 유의하게 개선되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참마는 폐를 보하고 기침과 가래를 없앤다고 설명합니다. 여덟째, 빈혈 예방 철분, 혈액 보충. 참마는 철분, 엽산이 풍부하여 혈액 생성을 돕고 빈혈 예방에 긍정적인 효과를 줍니다. 서울성모병원 연구에 따르면 참마를 섭취한 여성의 헤모글로빈 수치가 평균 0.7GDL 증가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참마는 혈을 보하고 기를 보충하여 어지러움을 개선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3단계 참마와 궁합이 나쁜 음식 5가지. 참마는 적절히 먹으면 훌륭한 건강식품이지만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혈당 급등, 소화장애, 체중 증가, 장 트러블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고려대병원, 동의보감에서도 참마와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조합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참마와 궁합이 나쁜 음식 5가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꿀 혈당 폭발 조합. 참마는 본래 혈당 안정에 도움을 주지만 꿀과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버드 당뇨병 연구팀은 참마꿀 조합은 식후 혈당 상승 속도가 30% 더 빨라지고 인슐린 저항성이 악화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참마는 비위를 따뜻하게 하고 꿀은 당질이 많아 과하면 체내 열을 증가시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째, 설탕 소화장애, 당뇨 위험 상승. 참마의 전분질이 설탕과 만나면 장내 발효가 심해지고 소화장애, 복부 팽만, 혈당 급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표 예 참마 조청, 참마 설탕 버무림.
하버드 의대 소화기 연구팀은 참마 설탕 조합은 복부 팽만, 장가스 발생률이 1.6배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셋째, 고지방 음식 체중 증가, 소화장애 유발. 참마는 고전분 식품이기 때문에 기름진 음식과 함께 먹으면 체중 증가, 소화불량, 복부 비만을 빠르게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표 예 참마전, 참마기름튀김. 하버드 비만 연구팀은 참마 고지방 조합은 체중 증가 속도가 2배 이상 빠르다고 경고했습니다. 넷째, 찬 음식 장 냉증, 복통 유발. 참마는 따뜻한 성질의 식품이기 때문에 찬 음식과 함께 먹으면 장 기능이 저하되고 설사, 복부 냉증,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표 예 참마 샐러드와 아이스커피, 참마와 찬 우유. 한의학에서도 참마는 비위를 보하지만 찬 음식과 함께 먹으면 장을 차게 하여 복통을 유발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섯째, 우유 복부 팽만, 소화 불량. 참마는 장 운동을 촉진하는 식품인데 유당이 포함된 우유와 함께 먹으면 복부 팽만, 설사, 가스 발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려대병원 소화기 연구에 따르면 참마우유 조합은 장가스 생성률이 40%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참마는 비위를 보하나 우유는 습을 더해 소화를 방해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4단계 참마와 최고의 궁합 음식 5가지. 참마는 적절히 잘 먹으면 혈당 안정, 소화 촉진, 면역력 강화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궁합이 좋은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영양소 흡수율을 극대화하고 혈당 관리, 장 건강, 체중 조절, 항산화 효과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고려대병원, 동의보감에서도 참마와 궁합이 좋은 음식 조합을 적극 추천했습니다. 지금부터 참마와 최고의 궁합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현미 혈당 안정 장 건강 콤비. 현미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참마의 혈당 안정 효과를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하버드 당뇨병 연구팀은 참마 현미 조합은 식후 혈당 상승 속도가 20% 더 늦어지고 장내 유익균 비율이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참마는 비위를 따뜻하게 하고 현미는 습을 제거하여 소화를 돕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TIP 참마 현미밥, 참마 비빔밥으로 드시면 혈당 관리에 매우 좋습니다. 둘째, 두부 혈당 안정 체중 조절 콤비. 두부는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참마의 전분 흡수를 안정화시키고 포만감을 증가시켜 체중 관리에 좋습니다. 고려대병원 비만 연구에 따르면 참마두부 조합은 체중 증가율이 15% 감소하고 복부 비만 발생률이 낮아졌다고 밝혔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참마는 비위를 보하고 두부는 열을 줄여 조화로운 소화를 돕는다고 설명합니다. TIP 참마 두부 샐러드, 참마 두부전으로 활용하시면 체중 관리에 좋습니다. 셋째, 생강 소화 촉진, 복부 팽만 완화 콤비. 생강은 따뜻한 성질로 참마의 장 운동 촉진 효과를 조화롭게 보완해줍니다.
서울성모병원 소화기내과 연구에 따르면 참마생강 조합은 장내 가스 발생이 30% 감소하고 복부 팽만이 유의하게 완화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참마는 비위를 보하고 생강은 위장을 따뜻하게 하여 소화를 촉진한다고 설명합니다. TIP 참마생강즙, 참마생강 무침으로 함께 드시면 소화 개선에 좋습니다. 넷째, 브로콜리 항산화 혈관 건강 콤비. 브로콜리는 비타민C, 설포라판이 풍부하여 참마의 항산화 혈관 건강 효과를 극대화해줍니다. 일본 오사카대 연구에 따르면 참마 브로콜리 조합은 항산화 수치가 35% 증가하고 혈관 내 염증 수치가 감소했다고 발표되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참마는 비위를 보하고 브로콜리는 담을 제거하여 혈관을 맑게 한다고 설명합니다. TIP 참마 브로콜리 볶음, 참마 브로콜리 샐러드로 드시면 건강 시너지가 극대화됩니다. 다섯째, 미역 혈압 안정, 혈관 청소 콤비. 미역은 칼륨, 알긴산이 풍부하여 참마의 혈압 안정, 혈관 정화 효과를 더 높여줍니다. 서울성모병원 연구에 따르면 참마 미역 조합은 혈압이 평균 5mmHg 더 안정되고 혈관 내 나트륨 농도가 10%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참마는 기를 보하고 미역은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어 담과 열을 제거한다고 설명합니다. TIP 참마 미역국, 참마 미역 샐러드로 함께 드시면 혈압 관리에 매우 좋습니다. 5단계 참마 활용 건강 레시피 3가지. 1. 참마 현미밥 혈당 안정, 장 건강. 마이너스 재료 참마 100g, 현미 200g, 물 적당량, 소금 약간. 마이너스 조리법. 첫째, 참마는 껍질을 벗기고 1cm 크기로 썰어 준비합니다. 둘째, 현미는 4시간 이상 충분히 불려 밥솥에 넣습니다. 셋째, 참마, 현미, 물을 넣고 일반 취사로 밥을 짓습니다. 넷째, 밥이 완성되면 소금을 소량 넣어 간을 맞추어 완성합니다. 마이너스 효능 포인트. 참마 혈당 조절, 소화 촉진, 위장 보호. 현미 혈당 안정, 장 운동 촉진. 소금 전해질 균형 유지, 체내 수분 조절. 2. 참마 두부전 혈당 안정, 체중 관리. 마이너스 재료 참마 100g, 두부 150g, 달걀 1개, 소금 약간, 식용유 적당량. 마이너스 조리법. 첫째, 참마는 껍질을 벗기고 강판에 갈아 준비합니다. 둘째, 두부는 으깬 후 물기를 제거합니다. 셋째, 갈은 참마, 으깬 두부, 달걀, 소금을 섞어 반죽을 만듭니다. 넷째, 달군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반죽을 한 스푼씩 떠서 앞뒤로 노릇하게 붙여 완성합니다. 마이너스 효능 포인트. 참마 혈당 조절, 소화 촉진, 체력 회복. 두부 고단백, 포만감 제공, 체중 조절. 달걀 면역력 강화, 영양 보충. 3. 참마 브로콜리 볶음 항산화, 혈관 건강. 재료 참마 100g, 브로콜리 100g, 올리브유 1큰술, 레몬즙 약간, 소금 약간.
마이너스 조리법. 첫째, 참마는 껍질을 벗기고 1cm 두께로 썰어 준비합니다. 둘째, 브로콜리는 끓는 물에 30초간 데친 후 찬물에 헹궈 준비합니다. 셋째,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참마를 3분간 볶습니다. 넷째, 브로콜리를 넣고 1분간 더 볶은 후 레몬즙, 소금을 넣어 완성합니다. 마이너스 효능 포인트. 참마 혈관 건강, 혈당 조절, 항산화 작용. 브로콜리 항산화, 항암 효과, 혈관 보호. 올리브유 콜레스테롤 조절, 혈관 청소. 레몬즙 피로해소, 비타민C 보충. 6단계 참마 보관법과 하루 섭취량. 참마는 수분이 많고 상하기 쉬운 식재료이기 때문에 보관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참마는 과다 섭취 시 혈당 급등, 체중 증가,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정 섭취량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지금부터 참마를 안전하게 보관하는 3가지 방법과 하루 섭취 권장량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참마 보관법 3가지. 첫째, 껍질째 냉장 보관 단기 보관 시. 참마는 껍질을 벗기면 산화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고려대병원 식품보관 연구에 따르면 참마는 껍질째 신문지로 싸서 냉장 보관 시 약 57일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TIP 껍질째 신문지로 싸서 밀폐 용기에 넣어 반드시 냉장 보관하세요. 둘째, 껍질째 냉동 보관 장기 보관 시. 서울성모병원 식품위생연구에 따르면 참마를 껍질째 냉동 보관 시 최대 36개월까지 품질이 유지된다고 밝혔습니다. TIP 껍질째 잘라 소분 후 지퍼백에 담아 냉동 보관하면 장기간 사용할 때 매우 편리합니다. 셋째, 데쳐서 보관 갈변 방지, 곰팡이 예방. 참마는 껍질을 벗기면 갈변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하버드 식품연구팀은 참마를 살짝 데쳐 보관하면 색변과 곰팡이 발생을 줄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TIP 끓는 물에 12분 살짝 데친 후 식혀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하세요. 하루 섭취 권장량. 첫째, 권장 섭취량 성인 하루 10만 150g, 어린이 하루 50g 이하. 하버드 의대 식이 연구에 따르면 참마는 하루 10만 150g 적정 섭취량이며 이를 초과하면 혈당 급등, 체중 증가, 소화장애 위험이 높아진다고 밝혔습니다. TIP 어린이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은 하루 50g 이하 소량 섭취를 권장합니다. 둘째, 섭취법 익혀서 섭취, 생섭취는 제한. 참마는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위장이 약하거나 소화장애가 있는 사람은 반드시 익혀서 드셔야 안전합니다. 고려대병원 소화기내과 연구에 따르면 참마를 익혀서 먹을 경우 소화불량, 복부 팽만 발생률이 30% 감소한다고 밝혔습니다. TIP 소화기가 약한 분은 반드시 찌거나 볶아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셋째, 섭취 시기 아침, 점심 식사 권장. 하버드 의대 식이 연구에 따르면 참마는 아침, 점심 식사 시 혈당 흡수율이 가장 안정적이며 저녁 섭취 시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참마는 오전 비위활동이 왕성할 때 먹는 것이 가장 이롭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TIP 참마는 아침, 점심 식사 시 섭취하고 저녁에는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7단계 마무리 요약 및 인사. 오늘은 산에서 나는 장어로 불리는 참마의 진짜 건강정보, 부작용, 올바른 섭취법을 7단계로 완벽히 정리해드렸습니다. 참마는 정말 좋은 건강식품입니다. 위장 보호, 소화 촉진, 혈당 안정, 면역력 강화, 항산화 효과까지 다양한 건강 효능이 하버드 의대, 고려대병원, 서울성모병원, 동의보감 등 국내외 연구를 통해 모두 과학적으로 검증된 식품이죠. 하지만 참마도 잘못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도 경고했습니다. 참마는 과다 섭취 시 혈당 폭발, 체중 증가, 소화장애, 알레르기 반응, 고칼륨혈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밝혔고, 한의학 동의보감에서도 참마는 비위를 보하나 과다하면 위에 습열이 쌓여 오히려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참마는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꿀, 설탕, 고지방 음식, 찬 음식, 우유와는 반드시 조심해야 합니다. 반대로 현미, 두부, 생강, 브로콜리, 미역과 함께 먹으면 참마의 효능이 2배로 커지고 혈당, 소화, 체중관리, 면역력 강화, 혈관 건강까지 최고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참마는 신문지 냉장, 껍질째 냉동, 살짝 데쳐서 보관하면 가장 안전하고 하루 권장량은 성인 10만 150g 반드시 익혀서 아침 점심 식사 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주변 가족, 친구, 당뇨나 소화불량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참마의 올바른 섭취법을 꼭 공유해주세요. 잘못된 참마 식습관이 평생 건강을 망칠 수도 있지만 제대로 알고 먹으면 평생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먹는 것이 곧 약이 되는 건강한 식생활, 오늘의 건강TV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